네, 저는 아침부터 나왔는데요. 일단 수빈이 언니를 만나러 명동역에 가겠습니다. 안녕. 맛있, 맛있는지 알려주세요. <laughs> 여기는 늦게 온 수빈이 언니.
지금 맛있는 거 알려달라고.
안녕. <laughs>
출연. 그냥 나 찍어도 돼?
아, 그래? 여긴 수빈이 언니.
어, 야, 개맛.
개맛있대. 오케이, 저도 이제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치나 팩 사러 왔어요.
이거랑 콩날로랑 발에도 붙여야 되는데.
발에도 붙인다고? 그럼 뭐...
나오는 길이네?
<laughs>
야, 가서 많이.
언니가 이거를 먹자고 했다.
도윤이. 아니, 도윤이, 도윤이.
이게 나라고? 어. 오케이, 그럼 이거 언니.
그럼 이걸 너가 먹어, 내가.
<laughs> 아니, 서로를 먹는 건가?
나 요새 모자 사고.
<laughs> 아니, 이거 사주면, 아니, 이건 사주면 언니 쓸 거야?
야, 도윤아, 너랑 어울린다. 어, 그래? 사주면 내가 일본, 일본 가서 쓸게.
근데 진짜 어울릴 것 같은데? 헐.
쓰고 내가 인증샷. <laughs> 이거 어때? 어, 곰. 귀여워. 이거 미국 애들 이런 거 많이 쓸걸?
이런 거를?
어, 비니.
이거는 수빈이 언니한테 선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.
어, 그래, 써보도록 하지.
오케이. 키가 너무 작아.
아니, 이것 때문에 됐다, 됐다, 잘 됐다.
이거 수빈이 언니 주려고 샀고요.
어?
언니한테 선물로 줄게요.
어, 진짜?
<laughs>
꼭 쓸게, 내가.
당연하지. 쓰고 인증샷 보내.
당연하지.
올리브영에 왔어요. 계속해서 난로를 찾는. <laughs> 아니, 너무 귀여워.
발난로.
자, 이제 뜯어보겠습니다. 너가 이걸 먹고.
내가 이걸 먹고.
내가
오케이.
예쁜데.
우와. 이걸 살려고 했는데 좀 탈락했어.
탈락. 탈락.
약간 좀 불편해서. 안녕.
예쁘긴 예쁜데.
이거를 신어볼 거예요.
이거.
그거 너는? 예. 예. 샀습니다.
잘 다녀와. 미국 아니지, 마지막 인사 아니지.
근데 반년 뒤에 뭐.
엠티 아 엠티 가잖아.
아, 언니 엠티 가? 아, 진짜 그럼 절대 마지막 인사.
아, 안, 안 갈 수도 있는데?
왜?
아, 아 몰라.
아, 언니 엠티 오라고.
잘, 잘 갔다 와.
아, 엠티 오라고. 개, 솔직히 개 재밌잖아.
육 개월 뒤에 보자.
아니, 뭐야. 안녕. 다 다음 주에 봐. 안녕. 그리고 종강을 했지만 이 또 충무로에 왔습니다. 정말 애증의 충무로. 내가 유진이. 안녕.
뭐, 뭐 하고 계시죠?
엠티 계획을 짜는 중입니다.
그렇다고 합니다. 한국을 뜨게 되는데 소감이 어떠시죠?
한국을 뜨는 소감. 일단 맑은 공기를 원하고 있는데 어디 찍는 거죠?
네. 아, 이렇게 잘 찍고 있습니다.
뭘 찍는 거죠?
옆에 사람이 나와가지고.
근데 사실 뉴욕도 공기가 별로 좋을 것 같아요.
아하.
근데 거기 막 가면 맛있는 게 많을 것 같아요.
나 꼭 치즈케이크 팩토리에 가봤으면 좋겠어.
그러니까 치즈케이크를 많이 먹을 것 같아요.
케이크 팩토리. 어. 어. 승현이와 합방하실 생각 있으신가요?
승현이?
아.
난 진짜 너무 좋아.
승현이.
승현아, 보고 싶다.
승현이는 여전히 빡빡일까?
음. 그럼 너 미국 가서도 계속 쓸 거야?
뭘?
이거?
이거? 카메라? 당연하지. 그래가지고 브이로그를 계속 찍을 건데.
내가 되게 좋아하는 브이로그 하는 사람 있었는데.